안녕하십니까, 카플렉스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S 마이바흐 680 Auto Poetic Edition? Poetic Edition이죠? 150대 전세계 150 Auto Poetic Edition 실제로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오뜨 뿌아티크. 네. 아.
그게 이제 전세계 150대 한정으로 나온 차량이고요.
네.
국내에는 단 20대밖에 없어요.
네.
그래서 차를 구할라 해도 구할 수가 없는 상태라 이 차주님께서 Auto Poetic Edition으로 만들어 달라고 wrapping을 선택하셨죠.
네. Wrapping을 선택하셨죠. 근데 우선은 100% 뭐 도장에 이제 그것도 스페셜 오더 색상에서 벤츠 독일에서 이제 칠을 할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100% 완전히 이제 도장이 아니기 때문에 똑같을 수는 없지만 최대한 비슷한 컬러의 wrapping으로 표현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저희 이 차주님도 가장 원하시는 니즈는 어쨌든 내가 이걸 하다가 1, 2년 타다 질리면 언제든지 뺏길 수 있지 않냐.
네. 그렇죠. 큰 장점을 두는 거죠.
이거에 너무 장점을 되게 많이 생각하고 계셨거든요.
네. 그리고 가장 또 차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순정처럼 똑같은 퀄리티를 내달라.
네. 네, 순정틱하게. 네네.
순정처럼 똑같이 작업을 해줘야 이제 만족감이 크다라고 할 수 있죠.
그쵸. wrapping에 이질감이 없게끔 좀 만들어 달라고 하셨습니다.
네. 제가 항상 순정처럼 얘기하는 게 뭐냐면, 지금 여기에서 캐릭터 라인 있잖아요. 요 캐릭터 라인. 그죠? 여기에서 지금 요 간격도 엄청나게 중요하고요. 요 간격도 엄청나게 중요하고, 요 코치 라인 간격도 중요하고, 이 코치 라인 이거 치수도 중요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여기에서 코치 라인 떨어지는 라인.
위치.
점점 점점 짧아지죠. 점점 점점 폭이 짧아지면서 얇게 들어가죠. 그리고 마지막은 둥글게 이렇게 처리를 해줘야 됩니다.
이게 지금 그러면 순전 재원하고 완벽하게 일치하게 또 대표님이 어쨌든 그 순정 코치라인의 가다를 보유하고 계시잖아요.
일치하는 거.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항상 똑같은 퀄리티를 보장을 할 수 있다.
네. 네.
네.
그거를 목적으로 이제 차주님이 저를 찾아주셨고, 저희 카플렉스를 찾아주셨고, 그래서 그게 순정의 퀄리티를 내기 위해서 최대한 맞춰봤어요.
네.
전체적으로 중요한 거는 이런 고강도 wrapping 같은 경우에는 페트 필름이기 때문에 수축이 엄청나게 돼요.
네. 네. 필름의 본연의 성질을 잘 정말 이해해야 되죠.
예, 이게 작업을 조금만 잘못하다 보면은 이런 데가 다 뜨기 마련이에요. 범퍼, 특히 범퍼 같은데 요 날들 조심해야 되거든요. 이거는 작업 숙련도가 좀 높은 사람들이 조금 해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요즘에 고강도 wrapping지가 많이 지금 유행하고 있는데, 그래서 더 필름에 대한 선택도 중요하고, 그리고 필름의 이런 작업의 퀄리티도 엄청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많이 판을 치고 있죠. 네. 네. 네네. 우선은 작업 퀄리티가 저희 대표님이 항상 또 신경 쓰시는 게 어쨌든 지금 하단에 듀오톤을 하신 거잖아요.
그렇죠.
그럼 밑에가 어떻게 해야 돼요? 도장의 느낌을 내기 위해서는 요 안쪽 같은 것도 굉장히 많이 신경 써서, 네.
그렇죠. 최대한 깔끔하게 들어가야죠.
그리고 또 이 대표님이 골프백을 많이 실으시기 때문에 이런데 만약에 안 돼 있으면 되게 남들한테 창피를 당하실 수 있잖아요.
네. 꼴보기 싫죠. 창피하죠.
그래서 그런 부분도 세심하게 신경 쓰신 부분이다.
그러니까 순정도 어차피 요 안쪽까지 다 똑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거랑 완전하게 동일하게 작업을 해줘야 돼요.
그쵸, 원톤이죠.
저희가 카플렉스에서 지향하고 있는 방향이 항상 순정하고 똑같이 퀄리티를 내는 게 항상 목표이고, 그렇게 작업을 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요런 코치 라인 지금 전혀 이질감이 없죠.
네. 이렇게 딱 얇게 떨어지는 게 진짜 이게 일품입니다.
그렇죠.
<laughs> 네.
이질감이 없죠. 그리고 지금 보면은 이 손잡이를 탈거 안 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실 거예요.
어우. 네.
근데 이거는 손잡이를 탈거하고 하는 게 좋습니다.
네. 그 이유는?
요런 아루진 부분들이 완벽하게 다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탈거하는 게 좋고, 그리고 이걸 손잡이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쵸?
나오면 안에가 다 보여요. 그래서 선이 빼들빼들하거나 이거 안에가 다 보인단 말이죠. 지금 이렇게 깔끔하게 다 떨어졌잖아요.
아. 그쵸.
이런 퀄리티가 나와야 돼요. 안 보이는 곳까지 우리 카플렉스는 완벽하게.
신경을 쓰고 계신다. 진짜 이런 거야말로 진짜 도장 느낌이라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요렇게 해야지만 마감도.
그냥 모르실 거예요. 거의 대부분 모르시지 않을까 싶어요.
네.
제 생각에는.
<laughs>
Wrapping인지 모른다.
자, 그리고 쭉 지금 요 이어지는 코치 라인은 정말 이 대표님이 이런 간격이라든지 위치 배정, 그리고 동일하고 균등하게 딱 깔끔하게 떨어지는 그런 거를 굉장히 조금, 예, 엄청 예민하게 작업하시죠.
엄청 예민하게 작업해요. 네. 아까 그래서 중간에 칼질하는데 자꾸 옆에서 촬영해가지고 좀 짜증났어요. 하여튼 이렇게 마이바흐 680 투톤 작업이 끝났고, 혹여나도 뭐 색상은 몇백 가지의 색상들이 있습니다.
네. 네. 그쵸.
근데 만약에 그러니까 이거 680의 메리트가 뭐냐면은 오토 푸아티크 에디션을 하기 위한 메리트인 것 같아요.
네.
제가 봤을 때는. 그 에디션을 이제 구하지도 못하고 금액대도 5, 6억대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사실 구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리고 저는 약간 그런 느낌도 있어요, 대표님.
네.
오토 푸아티크 물론 비싸고 좋죠.
그렇죠.
실내도 굉장히 특별하고 색상도 굉장히 유니크하고, 하지만 조금 이렇게 나는 차를 좀 점잖게 타고 싶은데 또 그런 거에 있어서 약간 겁이 나는, 그 색상이 남색과 갑자기 로즈 골드의 이런 조합의 색상이 굉장히 눈에 튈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런 분들은 또 이런 식으로 하셔도, wrapping을 택하셔도 굉장히 조금 고급스러움을 유지를 하면서 또 특별하게 타실 수 있는 방법이.
그러니까 검정색 차량이면 검정색에 맞게 저희가 색깔 배치를 해드려요.
예.
그러면은 그 색깔에 맞게 조금 검정색과 어울리는 색상들이 몇 가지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저희가 컨택도 해드릴 거고, 만약에 흰색 차량이면 흰색 차량에 맞게 저희가 이제 컨택을 해드릴 건데, 그거는
그쵸. 네. 저는 지금 요 대표님이 추천해 주신 이 컬러가 굉장히 고급스러우면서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우리 흔하게 wrapping shop에서 보면 마이바흐는 대부분 흰색의 검정이라든지 검정의 골드라든지 실버라든지 이런 거를 굉장히 많이 채택을 하는데, 근데 사실 그거는 이제 좀 너무 많이 봐서 질리는 감도 없지 않아 있거든요.
그렇죠. 골드라든지. 예. 예, 예, 그렇죠. 가장 기본적인 색상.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지금 이거는 와, 광도 광이지만 이 블랙하고 조금 다크한 로즈빛이 나는 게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래서 그러니까 왜 이렇게 왜 매력적이냐면 5억 9천이라서 <laughs> 매력.
네. <laughs> 오토부아티크가.
오토파티크 에디션이 5억 9천이니까 이 순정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네네. 그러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어차피 마이바흐를 타시는 오너님들은 그런 거에 대해 지출에 대해서 큰 신경을 안 쓰시겠지만, 물론 비싼 차잖아요, 지금 순정만으로도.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또 요렇게 하시는 방법도 저희 입장에서는 굉장히 경제적으로 매력을 발산할 수 있는 차로 변할 수 있다.
예. 예. 근데 왜 그러냐면 지금 차를 운행하신 지 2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이거를 다시 팔고 사기에도 애매한 상황이고, 애매해죠.
네. 네. 애매하죠. 네, 지금 키로수도 엄청, 네, 맞아요.
3만 킬로, 2만 킬로밖에 안 탄 차량인데 이거를, 예, 바꾸기에도 애매하고
그러면 이렇게 하시면 굉장히 또 우리 차주님도 또, 예, 다른 차를 타는 느낌을 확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2, 3년을 더 타실 수 있는 거죠. 예, 그렇죠. 그게 wrapping의 매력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사실은 대표님, 요 작업물이 마음에 드시면 또 S63의 long body가 같은 색상으로 또
예. 그래서 제가 신경 썼습니다.
아, 네.
S63 들어오면 또 촬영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후기로.
네네. 아, 물론 뭐 언제 들어올지 모르시겠지만, 네, 일단 또 그렇게 들어오면 신경을 써드리는 걸로 약속을 드리고, 오늘의 마이바흐의 듀오톤은 이쯤에서 영상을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그렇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카플렉스였습니다.
Give it to me. Give it to me. Give it to me.